재계약할 때 계약서를 다시 써야 할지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확실하게 알려줄게.
왜? 그냥 말로만 하면 안 돼?
법적으로 보호되는 보증금은 기존의 1,000만 원만 인정되고 추가된 1,000만 원은 보호를 못 받을 수도 있어.
헐, 그럼 그 돈 날릴 수도 있는 거야?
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
오호, 홈즈, 나 이번에 전세 재계약하는데 집주인이 그냥 그대로 연장하면 된다고 계약서 안 써도 된대. 해도 되겠지?
PP, 그냥 그대로 연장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야? 임대료도 그대로고 조건도 완전 똑같은 거야?
그러니까 그냥 계약 기간이 늘어나는 거지 뭐. 근데 확실히 모르겠네.
PP, 재계약할 때 계약서를 다시 써야 할지 안 써도 되는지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확실하게 알려줄게. 먼저 묵시적 갱신. 이건 계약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집주인이나 세입자 둘 중 하나라도 아무 말이 없으면 자동으로 계약이 연장되는 거야. 동일한 조건으로.
오호, 그냥 자동으로 연장된다고? 그러면 계약서를 안 써도 된다는 거야?
그렇지. 월세나 보증금이 똑같고 집주인도 그대로면 계약서를 다시 안 써도 돼. 단 확정일자도 기존 그대로 유지돼.
그럼 묵시적 갱신이면 따로 신경 안 써도 되겠네.
다음은 일반 재계약. 이건 집주인과 임차인이 서로 협의해서 계약을 연장하는 경우야. 근데 만약 보증금이나 월세가 바뀐다면?
조건이 바뀌면?
계약서를 무조건 다시 써야 해. 그리고 꼭 확정일자도 다시 받아야 해.
왜? 그냥 말로만 하면 안 돼?
안 돼. 예를 들어 보증금을 1,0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올렸다고 치자. 그런데 계약서를 다시 안 썼어. 그러면 법적으로 보호되는 보증금은 기존의 1,000만 원만 인정되고 추가된 1,000만 원은 보호를 못 받을 수도 있어.
헐, 그럼 그 돈 날릴 수도 있는 거야?
맞아. 확정일자는 신고한 금액 기준으로 보호를 해주거든. 그래서 금액이 바뀌면 꼭 계약서를 다시 쓰고 확정일자도 새로 받아야 해.
알겠어. 보증금이나 월세 바뀌면 무조건 계약서 다시 쓰고 확정일자 다시 받는다. 근데 만약 집주인이 재계약을 거부하려고 하면?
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계약갱신청구권.
오호, 홈즈, 계약갱신 청구권이 뭐더라?
계약갱신 청구권은 세입자가 원하면 한 번의 계약을 무조건 연장할 수 있는 권리야. 다만 이때 임대료는 최대 5%까지만 인상 가능해. 이걸 전월세 상한제라고 말해.
그러면 집주인이 보증금 1,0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올려야 재계약해줄게 이러면 나는 계약갱신 청구권 쓸게요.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 때문에 1,050만 원까지만 올리세요 할 수 있다는 거네.
Nice PP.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면 계약서를 다시 쓰는 게 좋아. 또 너가 2회 이상 월세를 연체하거나 계약에 대한 의무를 위반한 경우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사용될 수 없으니 주의해야 해.
헉, 그렇구나. 월세 내는 날 까먹지 않도록 신경 써야겠다. 홈즈, 정리하면 묵시적 갱신이면 계약서 안 써도 괜찮고, 보증금, 월세 바뀌면 계약서 다시 써야 하고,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하면 계약서 무조건 다시 써야 한다.
Nice PP. 그리고 만약 집주인이 바뀌었을 경우에도 계약서를 다시 쓰는 게 좋아. 새로운 집주인의 정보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대응할 수 있거든.
헐, 집주인이 바뀌면 계약서 다시 써야 한다는 생각을 못했어.
세이프홈즈에서는 집주인이 바뀌는 것처럼 등기 변동 시 24시간 언제든 알림이 가는 등기 변동 알림이 서비스가 있으니 꼭 이용해봐.
오케이, 이제 재계약할 때 헷갈리지 않을 거야. 안전한 집은 세이프홈즈.